으렁터보 화이팅!
포터2 차량입니다. 부부가 같이 오셨고요. 지금 선생님이랑 잠깐 말씀을 나눠봤는데 영상을 계속 오랫동안 보셨대요. 그래서 장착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고민하시다가 또 시간도 너무 안 맞으시고 하셔서 영상 보시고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대요. 진짜 영상처럼 될까? 진짜 초반 스타트가 부드럽고 꿀렁거림 없이 변속 충격 없이 출력이 좋아질까? 저희 제품 하나하나 이렇게 구간 들어가는 그것만으로 효과가 있을까? 이렇게 좀 여쭤보셔서 아, 효과 있습니다. 효과 있고 포터 봉고 이런 1톤 이하 화물차 장착 정말 많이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기대가 좀 많이 되실 거예요. 장착 끝나는 대로 시운전 진행해 볼게요. 네, 포터2 차량 지금 시공 다 마무리 됐고요. 시운전 진행해 볼 건데 피드백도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시잖아요. 지금 참고로 뒤쪽에는 짐이 없습니다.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시운전 진행해 볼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출발 전에 트림 연비 0으로 혹시 세팅 가능할까요?
네.
순간 연비를 그거를 초기화로 나가셔서 우회전 직진할게요. 제가 포터 봉고 차량 시운전도 많이 해봤는데 타본 차량 중에 가장 깨끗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시트나 이런 거 비닐, 지금 이런 스틱도 그쵸?
그냥 출고 상태 그대로.
예, 직진하겠습니다. 투싼 뒤로. 출력이 조금 불만이셔서 장착하신 선생님이시고요. 뒤에 짐은 보통 몇 톤 정도 실으세요?
에어컨 설치해서 항상 기본 몇백 킬로는 실려 다녀요.
네.
지금 다 빼고 온 거고.
네. 예, 지금 빈차더라고요.
예.
아우, 차 잘 나갑니다. 초반 스타트 좀 굼뜬 거랑 또 어떤 게 불만이셨죠? 네.
오르막에서랑 이게 처음에는 몰랐는데 이게 나중 되니까 이게 오토잖아요.
네.
그러니까 뒤에서 땡긴다는 느낌, 그리고 지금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되게 가볍게 가는 느낌이.
네. 확실히 많이 부드러워졌을 거예요.
아, 예.
지금 뭐 물론 빈차긴 하지만 빈차일 때도 운행을 좀 많이 하셨기 때문에.
차는 제가 포토를 제가 벌써 4대째거든요.
네.
새 차로.
아, 네네. 포터에 대한 느낌 정확히 아시겠네요.
네.
네. 지금 살짝 경사져 있는데 정차 상태죠.
네.
출발할 때 뒤에서 좀 많이 살짝 밀렸을 거예요. 기존에는. 그것도 한번 같이 주시고요. 영상은 좀 평소에 많이 보셨어요?
네.
많이 보셨어요?
많이 보죠. 관심을 갖고 있으니까 계속 이 전에도 처음에 이제 지금처럼 이렇게 많이 확장하시기 전에 그때 문의 드렸었는데 제가 일이 바빠가지고 못 왔거든요, 작년.
네. 네. 네.
근데 이제 점점 타면서 차가 요새 이제 장거리를 많이 탔어요.
네.
그랬더니 느끼더라고요. 차가 점점 더 그러니까
방금 어떠셨어요? 스타트?
치 나가는데 힘이 남는데요, 지금?
그쵸. 저희가 물론 다른 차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이제 시공을 해드리는데, 요런 이제 좀 생계랑 관련이
네.
잠시 후 과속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있는 1톤 이하 승합차 화물차들은 더 좀 꼼꼼하게 신경을 써서 이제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언덕길에서 힘 딸린다 하셨습니다. 여기 말고 이제 내려가면 조금 더 경사진 오르막이 있어요. 거기서도 한번 봐주시고요. 차선은 오른쪽으로 변경하겠습니다.
악셀을 그냥 얹혀만 놓고 가는 느낌인데요, 발에?
네, 맞습니다. 내리막길에서도 뒤에서 많이 땡겼었나요?
이게 악셀을 땡겨는 살짝 약간 그런 느낌이 있긴 했는데, 그래도
네. 저 끝에서 우회전 할 건데, 그래서 발 한번
네.
약 500m 전방에 과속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떼보실게요. 내리막길에서도 당연히 밀고는 가는데 그 항속 거리가 많이 길어졌을 거라서 지금 계속 발 떼고 계신 거죠?
예.
여기가 이제 경사진 오르막 커브길입니다. 포터만 지금 4대째 포터 전문가 선생님 운전하고 계십니다. 지금 계속 느끼고 계신 거죠? 뭐가 달라졌는지? 네.
그냥 밀고 올라가네요. 식당 하나.
확실히 좀 달라졌나요?
아유, 그럼요. 지금 원래 이런 데서 지금 원래 그냥 저단으로 이제 확 떨어지면서 RPM이 확 솟구치면서 그렇게 가는데 지금 부드럽게 그냥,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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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속도 충격 없었죠. 연비도 사실 좀 욕심이 있으시잖아요.
약 1km 전방에
그죠?
네.
<laughs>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과속
저희가 뭐
하고. 네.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일을 하는 거, 그러니까 자영업자니까 연비, 그렇죠.
네. 아, 포터의 그럼 장점은 뭐라 생각하세요? 오래 운전해 보셨으니까.
제가 뭐라 그래야 되나? 어쨌든 같은 회사잖아요.
네.
기아나 본거는 못 하겠더라고요.
네, 네. 아, 네.
일단 승차감? 그리고 지금 저는 차를 워낙에 좋아해서 좋아도 하고, 이게 이제 제 밥줄이니까 엄청 신경 써서 관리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다른 분들도 뭐 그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근데 지금 뭐 작업한 포터 중에 상태 제일 좋습니다.
<laughs> 새 차도 하면 표시가 나나요?
아, 그쵸. 장착하면은 더 그 컨디션이 오래 유지가 되죠.
아, 그 새 차의 컨디션이?
네, 네. 요런 데서도 발 떼세요. 끝까지 밀고 올라갑니다.
약 500m
계속 떼신 거죠?
네.
전방에
네, 앞쪽에 큰 사거리에서 우회전 하겠습니다. 글라이딩을 좀 많이 이용을 해주시면 연비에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요런 평지에서 밀고 나가는 건 좀 어떠신 것 같아요?
그냥 부드럽게 잘 가요, 지금. 워낙에.
거리가 좀 더 늘어났나요?
예.
트림 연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10.9km고요. 지금 이제 한 300m 남았습니다.
에어컨을 켜고도 RPM을 많이 안 쓰는 이게 포터가 RPM이 에어컨 틀면 항상 1 이상 올라가거든요.
그쵸. 네.
이게 겨울에도 히터 초기 틀었을 때 열 받기 전에
네. 이제 또 짐도 뒤에 많이 실어 보시고 저항을 좀 많이 줘 보세요. 저항을 줘도 전혀 딸리거나 하는 거 없으니까요. 에어컨도 켜고 운전하시면 되겠죠. 아, 초반 스타트 좋습니다. 안쪽 공장으로 들어가실게요.
네.
시운전 6.6km 구간 마무리했고요. 연비는 10.4 나왔습니다. 어떠셨어요?
너무 좋아요. 지금 일단 지금 타본 거로는 너무 만족하는데,
네. 장착 전이랑 후랑 비교했을 때 이거 하나는 확실하게 개선됐다 하는 거 있을까요?
일단은 변속 충격이랑, 그리고 지금 보면 이게 저단에서 이렇게 변속할 때 보면은 이제 좀 길게 쭉 힘이 그냥 남아서 그냥 쭉 끌고 밀고 간다는 느낌?
그쵸. 네. 끊기지 않고 이렇게 쭉 밀고 가는, 네.
네. 그냥 부드럽게.
정확하십니다. 어떻게 영상이랑 똑같지 않나요?
맞아요. 좋아요, 지금.
네.
<laughs> 네네.
네, 만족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포터2 차량이죠. 시운전 역시 마무리 잘 했고요. 역시 저항 없이 부드럽게 저희가 장착해 드렸고요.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은 포터나 봉고 정말 이제 밥줄이잖아요. 선생님이 얘기하셨던 것처럼. 연비도 연비지만 그 주행간에 빨리빨리 이렇게 치고 나가야 되거나 차선 변경하거나 이런 타이밍들에 너무 굼뜨니까 차가 안 나가는 경우 많으셨을 거예요. 포터나 봉고 이런 차량도 으르렁 터보 장착하시면 날개를 달아드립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